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해주부TV입니다. 오늘은 미국주식 루시드, 테슬라, 카누 주식 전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루시드 주식이 계속해서 더 내려가고 있더라고요. 한 5불대까지 내려왔고 시가총액이 10조 정도 수준으로 이렇게 안착돼 가고 있습니다. 이런 점들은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하는데, 또 미래에 어떤 일도 일어나지 못하니까, 다 예측하지 못하니까 100% 투자해라, 여기다가 몰빵해라 라고 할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현재 굉장히 주식의 가격이 많이 내려온 상태다라는 점 강조드릴 수 있겠고요. 개인적으로 전망했을 때 자동차가 잘 생산되면은 거의 10불에서 15불대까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기회를 가진 기업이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루시드가 이제 자동차를 잘 만드는 거는 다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인데, 최근에 이제 자율주행에 관련해서 많은 힘을 쓰고 있는 것 같고, 루시드라는 차량 플랫폼이 미래에는 그런 자율주행 기능을 완전히 갖춘 플랫폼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 루시드의 지속적인 성장 그리고 주식의 가격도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의 자동 등급 칩을 사용하는데 플랫폼을 가지고 있어요. 엔비디아의 드라이브 하이퍼리온 플랫폼을 사용하는데, 이거를 이제 여기다 차량에다 꽂아 놓으면은 언제든지, 지금은 물론 100% 테슬라처럼 자동차가 자율주행이 되는 건 아니고 주행 보조 장치 정도까지만 되지만은 앞으로는 그걸 칩을 업데이트 시킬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미래에는 자율주행이 가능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그게 엔비디아의 플랫폼 최신 버전이고요. 최신 버전을 자동차에다가 탑재하겠다는 거고, 우리는 테슬라 Full Self Driving 칩이나 인텔 모빌 IQ와 유사한 칩 제조업체의 system on chip이라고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루시드는 엔비디아로 간다. 테슬라랑 저기 다른 동네 모빌아이랑은 좀 다른 그렇게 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루시드는 루시드 에어와 그 다음에 그래비티 이런 것들 계속해서 생산해 나가고 있는데, 루시드 에어 드림 에디션하고 그랜드 투어링에는 14개의 카메라와 5개의 레이더와 12개의 초음파 라이더 센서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카메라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는 것은 중앙에 있는 칩만 바꿔주거나 업데이트 시켜주면은 이제 테슬라랑 비슷한 구조로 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드림 드라이브 프로의 ADAS가 제공되지만은 어느 시점에 조건만 되면은 침 딱 갈아 끼워주면은 핸즈프리 자율주행 가능하게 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투어링이랑 그랜드 투어링 이쪽 자동차가 좀 비싼데 그만큼 이제 더 자율주행 장착 가능하면은 그런 쪽으로 사람들이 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루시드라는 이 기업은 이 자동차 중앙 제어 칩에다가 굉장히 많이 의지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그리고 자율주행도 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하이테크의 이미지를 계속해서 끌고 나갈 수 있을 것으로, 그리고 럭셔리 이미지와 하이테크 이미지를 미래에 계속해서 장착시켜 나감으로써 탄탄한 고객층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다. 그게 주가 상승에 또 연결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점도 강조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테슬라는 이와 좀 대조적인 행보를 보여주고 있고, 루시드 주식이 막 밖으로 꼬라박을 때 계속 테슬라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테슬라는 전기차 업체로서 워낙 독보적인 이미지와 그리고 1위의 업체 이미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강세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시가총액을 한 1000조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1000조까지. 그래서 지금이 800조잖아요. 그러니까 1000조까지도 갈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러면 한 300달러까지 다시 가는 거죠. 그래서 왜 테슬라가 300달러까지 갈 수 있는 기업인가, 그리고 왜 1등 기업인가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려 볼 텐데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차 모터가 들어가는 희토류가 별로 없대요. 그리고 그거 희토류를 제로로 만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의 영구자석 모터가 정말 다른 기업들과 차별화된 그런 기술력을 가진 것으로 파악되고, 그 다음에 모터를 만들기 위해서 들어가는 희토류가 적기 때문에 그 비용도 절감될 것으로 저는 예측하고 있고요. 그리고 특별한 것은 다른 자동차 기업들과 좀 다르게 인공지능 서버를 구축하고 있다. 그리고 거의 한 14,000개의 GPU가 들어가 있는데 4,000개는 labeling, auto data labeling에 들어가고 10,000개는 트레이닝에 들어간다. 그래서 GPU를 굉장히 많이 써서 트레이닝 시켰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비디오 캐시가 뭐 이런 프레임이 나오고 엄청난 그런 프레임을 통해서 많은 데이터를 구축을 하고 있다라는 점 강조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구축해놨냐 라는 점을 보게 되면은 이제 다른 자동차 업체와 달리 테슬라 같은 경우는 각자 자동차 한 개 한 개가 개별 디바이스가 된다. 그럼 그 디바이스에서 여러 가지 것들을 학습을 하고 그런 학습된 데이터를 트레이닝 세트로 묶어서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트레이닝 오프라인 모델로 하기도 하고 그리고 시뮬레이션 auto label human label이라고 해서 사람이 직접 레이블 하거나 아니면 방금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서버에서도 labeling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이제 해놨다라는 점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서버와 자동차가 연결되고 또 자동차의 트레이닝 데이터를 서버로 전송하고 또 서버에서 그걸 또 GPU들끼리 트레이닝을 해서 다시 자동차들에 분배해서 자동차들을 훈련시키고 더 좋은 자율주행 성능을 뽑아낼 수 있게끔 하는 그 유기적 단계를 구축해놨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테슬라가 다른 기업들은 아직 서버가 있다라는 자동차 기업들 중에서 뭐 도요타나 현대나 이런 대기업들 중에서는 그런 서버가 있는 걸 아직 보지 못했기 때문에 자율주행에 있어서는 가장 앞섰고 그리고 또 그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앞으로도 계속해서 시장 선두주의를 이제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굉장히 좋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델 3 같은 경우 디자인 측면이나 디자인은 조금 안 좋긴 하죠. 그래도 근데 엔지니어링적인 부분, 방금 말씀드렸던 모타에 뭐 희토류가 없이 들어가는 엄청 괴랄한 모터를 만들거나 그리고 엄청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데이터 트레이닝 그리고 인공지능 성능을 자율주행의 개발을 위해서 투입시키고 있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테슬라를 따라갈 기업이 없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땐 테슬라 적정 주가 한 1000조 이상, 1000조 이상 이렇게 보고 있고 현재 주가 수준보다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카누라는 기업인데 카누도 이제 루시드랑 비슷한 흐름에 주식의 가격 보여주고 있고 거의 뭐 마이너스 70%, 60% 이렇게 연중으로 봤을 땐 나오죠. 그래서 결국은 지금 좀 시장을 치고 나가는 선두업체 테슬라 같은 전기차를 제외한 신생 스타트업들은 그 테슬라의 기운에 눌려서 그리고 또 기업의 경영난에 직면함으로써 전기차 스타트업으로 전기차 시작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을 직면함으로써 주식의 가격이 시원치 않다. 근데 이때 이제 또 관심을 가질 만한 필요가 있고 또 올라갈 수 있는 더 폭이 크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다시 올라가주면은 뭐 0.8불, 0.6불 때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근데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경영난을 극복하고 또 생산을 잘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들의 자신감과 그리고 자료들로 증명을 해줘야겠죠. 그래서 증명할 수 있는 자료가 뭐가 있을까 했을 때는 뭐 결국 공장 사진, 그리고 생산되고 있는 장비들, 자동차의 대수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이런 장비들을 가지고 100% 뭐 카누가 엄청나게 성장할 거라고 그렇게 단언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 번 대여받기 때문에 이항도 그랬고, 막 장비는 기가 막히게 사진만 잘 찍으면 잘 나오고, 그리고 뭐 기술력도 엄청 좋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런 부분이 있잖아요. 하지만 어쨌든 이런 식의 공장의 형태를 갖추고 있고, 오클라호마라는 거기 미국 지역에서 이렇게 생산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조 시설에서 이제 나오면은 플래그십 라이프스타일 차량이 나오면은 이제 카누의 주식은 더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루시드도 그렇고 카누도 그렇고 결국은 차량을 얼마나 더 생산해 줄 수 있을까, 거기에 이제 모든 관심사가 집중되어 있습니다. 테슬라는 차량 생산을 넘사벽 다른 기업들과 대비해서 엄청나게 많이 생산하고 있고, 이런 기업들은 이제 생산을 해내야 되는 상황이고, 카누는 월마트를 위해서 4,500대 정도 밴을 만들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 밴은 식품 및 일반 상품 제공하는 가정 내 배달 서비스에 사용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350마력 정도, 마력적인 측면에서는 충분하죠. 200마일. 그리고 1년 동안 2만 대 정도 생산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2만 대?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달성하기 쉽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루시드가 10,000대를 겨우 생산했죠. 겨우 생산했고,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거를 2만 대를 당장 올해 안에 할 것이다 라는 것도 이제 100%는 믿기는 힘듭니다. 그렇지만은 그 정도 목표치를 잡고 있고 4,500대를 월마트라는 대기업에 공급하고 있다는 사실이 어느 정도 좀 긍정적으로 카누에게 계속해서 영향 미치지 않을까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고, 앞으로 그런 자동차 생산하기 위해서 많은 돈이 필요한데 파이낸싱에서 한 1억 5천만 달러 정도 모금했다라고 하고 있고, 배터리 모듈 시스템 제조 시스템을 이제 또 이제 시설에서 만들고 있고, 일반 조립 라인을 했다. 그래서 돈이 있으니까 그 돈으로 수주를 계속 해나가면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카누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오늘 기업들의 주식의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요. 다 나쁘지 않고, 전기차로서 전기차 주식들이 지금은 어렵지만은 언젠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큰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기업들이 각자의 자신들의 이제 할 수 있는 안에서 잘 최선을 다하면서 좋은 성과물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의 목표치만큼 많은 자동차를 생산해내지 못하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그래도 자동차들이 나쁘지 않아 보여요. 루시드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차고, 카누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뭐 종사하는 일에 사용되는 사업용 자동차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그 자동차로서도 역할을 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출력과 그다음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각자가 목표층으로 하는 고객층들이 다르지만은 단단하게 확보할 수 있는 기업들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식도 올라갈 수 있는, 나중에 더 성장할 수 있는 기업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해주부TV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